엄청 달려있어요. 덧글놀이. 야, 오늘 또 덧글이 겁나 달렸죠? 어. 아, 덧글, 요즘 덧글이 너무 많이 늘어서 좀 힘들어. 아, 만 명, 구독자 만 명 시대가 열리니까 옛날에는, 어, 덧글을 일일이, 지금도 다 달고 있는데 옛날보다 양이 확실히 확 늘어나. 그래서 조금 힘든 감이 있어요. 어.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콘도 이거 웃겼지, 콘도. 아, 이분 스네이더 떴대. 안습. 아, 스네이더 떴대. 자, 열이형 오버워치 공짜 이벤트 아직도 하나요? 한승훈, 바, 한승훈이 방에 있지 않아? 아까 한승훈님 왔었는데? 나 기억나는데 아까 오버, 이거 유튜브 보고 왔어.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오버워치, 어, 먼저 구매 가능하죠. 어. 열이형 컴퓨터 디디알 쓰리인가요? 포인가요? 어, 쓰리. 쓰리요. 확실하진 않아. 피구인데 네드베드가 좋아요? 하지가 좋아요? 월드 레전드. 아, 하지가 더 비싼 거 보니 더 좋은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 어. 항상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아, 글씨 좀 안 보이겠다. 글씨 좀 크게 해줄게요. 글씨 안 보였지? 이제는 보일라나? 어, 센스쟁이에요. 이렇게 응원하는 글을 써주면 힘이 됩니다. 자, 지티엑스 칠삼공의 램 사 기가 돌아가나요? 지티엑스 칠삼공, 칠삼공, 칠삼공? 칠삼공은 솔직히, 솔직히 모르겠어요. 돌아가려나? <laughs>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왜 울지? 어. 나도 팀 바꿨는데 저걸로 바꿀걸. 어. 어, 이 팀 좋아요. 십억 대장 오카팀, 어, 좋더라고. 저 스네이더 뜸, 저보다 못된 사람 나와보삼. <laughs> 불쌍. 자, 월배 로번, 자, 월배 로번 육화 트레이드를 해서 건졌는데 팔아야 되나 쓸까요? 뭘 망설여? 팔아야지. 자, 아니, 십억 이상부터 안 돼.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 십억 이상. 아니, 그게 아니라, 십억 이상, 그게 아니라, 어, 그게 아니라, 어. 십억 이상은, 어, 기다, 기다리지 않고 딴 데 가더라고요. 내가 이제 스크, 스쿼드를 갈 때, 어, 이제 열이형 스쿼드 가려면 기다려야 되잖아. 근데 십억 이상의, 이상의, 이상의 애들, 어, 안 기다리더라고, 대부분. 어, 네덜란드 좋지요. 자, 피알못이라고 그러는데 C 수비가 큐이디 수비가 좋아요. 어, 상황 따라 다르고, 어, 상황 따라 달라요. 자, 열이형 수비 하는 법, 어, 열이형 수비 강좌, 어, 검색해서 보세요.
드메는 월배 말고는 아, 장단점이 다 있는데 단점이 하나씩 있어서. 오버워치 세일에서 샀는데 방송 켜고 해보니 어, 적 만날 때 작은 렉이다. 어떻게 설정해야 돼요? 어, 저거 뭐죠? 어, 그래픽 옵션을 어, 최하로 해보세요. 컴퓨터 성능이 좀 딸리나 보다. 열이형 방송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호날두님 감사해요. 자, 유령 계정 항상 수고하십니다. 어, 감사. 드메는 빠른 거 추천할게요. 빠른 거. 자, 제가 봤을 때 평생 하자고 한 구두계약을 먼저 끄는 건 여린인 같네요. 평생 가자고 했으면 거기 조율해야지. 그럼 그만하자 말 나와서 말이죠. 좋게 봤는데 완전 논리도 안 맞고 감성되고 심지어 별풍선에서 열을 올렸는데 완전 실망입니다. 어, 왜 실망하지? 어. 어. 뭐 건강님 말도 막, 어, 말도 맞고요. 어. 그냥 뭐 더 이상 뭐 말, 그, 싫다는 사람한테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어. 자, 백억 스케 가능한가요? 어, 네, 가능하죠. 아프리카 생방 때 가능요. 드메는 공팔일공 시즌? 아, 아까 대답했지? 예, 찌발리네요. 예, 이거 이네린한테 뭐 아깝게 졌는데 일 대 영으로 뭘 찌발려. 자, 피파 스쿼드, 어, 아프리카 생방 때, 어, 하지. 어. 자, 한국 수비수 키 작아서 싫던데. 어, 그건 그래요. 네이마르랑 피구 공육 더블유 뭐가 더 좋아요? 아, 어렵다. 아, 어렵다. 저는 피구를 더 좋아해요. 다이아가 심하면 골드는, 아, 이거 다이아가 골드란 뜻이에요. 심해란 뜻이 아니었는데 잘못 이해하신 것 같아. 오, 짱 좋다. 어, 이분은 맨날 댓글 달아주는 애청자. 열용의 삼십사만 피씨 어디서 사요? 어, 링크 줘야지. 어, 뭐야 이거. 자, 열용의 삼십사만 피씨. 맨날 저거는, 어, 엄청 많이 들어와서. 자, 링크 드릴게요. 야, 이 사람은 저기 두 군데다 글을 남겼네. 어, 열용의 삼십사만 피씨 어디서 사요? 두 군데다 다 댓글 달아주면 되고. 아니 형님, 그렇게 남의 실력을 보지 마세요. 못하는 사람 그런 거 보면 얼마나 싫어하는데요. 어, 어, 뭔지 모르지만, 어, <laughs> 미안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내가 이 영상을 다, 다 기억, 다 일일이 확인할 수도 없고. 자, 윙으로 로번, 스토이치코프 누가 더 괜찮다고 생각하나요? 로번요. 자, 열심히 하는 모습, 어, 좋아요. 감사, 감사. 팀 짜기 전에 실력 보는 이유 있나요? 실력에, 어, 맞게, 어, 실력, 어, 참고하고, 어.
실력 참고, 어, 시, 실력에 어, 맞게 어, 스쿼드 해주려고요. 자, 몇 시, 열이형 방송 몇 시 하나 이 뜻, 이 뜻인 것 같지? 보통 낮 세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요. <clears throat> 자, 공육 더블유 크레스포 오카랑 황선홍 오카랑 뭐가 더 나아요? 아, 애매하다. 애매하네요. 아, 이건 진짜 어, 모르겠어요. 둘 다 별로라. 어, 둘 다 별로라 말은 안 쓸게. 자, 생방 보러 가야 되는데 마우스패드 육만 원 사고 육만 원 더 남아서 십만 원 다시 모았습니다. 뭐, 무슨 뜻이지? 무슨 뜻이지? 육만 원 사고 육만 원 더, 어, 뭐 어쨌든 잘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 좋은 얘기인 것 같아. 어, 팀 달달하네요. 감사해요. 자, 열이형 컴퓨터 어디서 사요? 어, 아까 그 사람이야. 아, 진짜. 몇 번 묻는 거야, 진짜. <laughs> 자, 스쿼드 신청 어디서 해요? 어, 아프리카 생방 때 즉흥적으로 갑니다. 자, 열이형 대리가 뭐지? 어, 반말이니까 대답 안 해주고. 열이형 정말 재밌게 보고 있어요. 피파한텐 정말 좋은 영상이 많아요. 구독 누르고 갑니다. 오, 센스 감사. 삼십억 월배 일카팀 좋죠. 열이형 본방 몇 시 하세요? 드록바 대신 누구 쓰면 될까요? 어, 피파는 저녁 일곱 시. 드록바 대신? 음, 글쎄요. 드록바 대신 글쎄요. <laughs> 드록바 대신 쓸 선수가 애매해. 자, 이거 한 번 더 해주세요. 개인과에. 어. 자, 생방 때 즉흥, 어. 자, 즉흥적으로 갑니다. 유튜버님 알려주세요. 문상 확인 다음에 계속 누르니까 아무것도 어떡하죠? 왜 그러죠? 어. 그건 저도 모르겠네요. 어. <clears throat> 자, 전설 덜덜 전설 조회수 삼천 넘겼네. 오늘 얼마를 찍을지. 그러게요. 자, 오버워치 피씨방에서 하는 거 가능한가요? 이제 오버워치 피씨방, 이제 오버워치 피씨방에서 하는 거 가능한가요? 무슨 뜻이죠? 어, 무슨 뜻이야 이거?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슈발 간 공, 공이팀 아니냐. 근데 왜 욕을 하고 지랄이야? 열영 삼십이 비트. 아, 어. 안습. 자, 오버워치는 삼십이 비트는 안 되죠. 자, 열이형 초보자 입장에서 해도 너무 좋아요. 다른 피파 비제이분들은 현질에서 하는데 열이형은 어, 현질 안에서 좋아요. 어, 감사. 오늘 생방 안 해요? 어, 했어요.
자, 외국인 용병 두 명 낀, 어, 공이팀이 맞는데, <laughs> 인정, 인정. 돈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 공이 개썩 텀이잖아. 어, 반말은 어, 대답 안 하고. 비매너는 아예 그냥 블랙 시켜버려. 열이형 왜 불러놓고 대답을 안 해? 말을 안 해. 자, 보고 웃음만 나오네. 웃어, 그럼. 자, 웃으면 되고. 일카로에서 월배를 많이 쓰지. 어, 얘가 좀 어려서 모르는 건가? 음, 뭐, 어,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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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는 돈에 하는 거라, 어, 재미죠. 어. 보, <clears throat> 열이형 본체를 주문하면 윈도우 깔아져 있나요? 네. 캠벨, 드사이, 샘백라인 괜찮을까요? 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가성비 좋죠. 어차피 돈이 없으니까 캠벨 드사이 가는 거겠지. 자, 열이형 댓글 하나 달아주, 달아주셔서 기쁘고 친절하시네. 열, 열심히 방송하세요. 준서님 감사. <clears throat> 아, 이건 유튜브잖아. 유튜브 지금 만 명 있잖아. 멍청아. 아, 진짜. 유튜브 구독자가 만 명인데, 어, 그 중에서 뭐, 블락할 수도 있지. 어, 그리고 비매너는 안 와도 돼. 어, 너 같은 애들. 자, 열이형 이제 대리도 하세요. 어, 홈피 좀. 어. 어, 자, 링크 드릴게요. 자, 아, 어, 알엑스 사백육십, 일육공공 이 정도 오버워치 잘 돌아가나요? 잘 돌아가지. 구독자 지금 만 명 있어. 구천, 볼까? 구독자 구천구백십육 명 있네. 어. 자, 카톡 아이디 로이, 근데 어, 이름이 뭐예요? 아이디가 많아서 제일 위에 거. 제일 위에 거요. 어. 자, 인텔 에이치디 그래픽카드의 숫자 안 써, 안 써 있으면요. 일체형, 인텔, 아, 일체형. 그럼 오버워치 렉 걸릴 확률이 높아요. 어. 내장 그래픽카드는 오버워치 잘 안 돌아가죠. 내가 봤을 때 열이 형이 말 잘하시네. 자, 감사해요. 넥슨은 제대로 된 게임이 없어. 음, 인정. 대리 신청 방법, 어, 링크 주면 되겠지. 어. 자, 링크 드릴게요. 난, 어, 아까 이거, 그분이네. 어, 월배 로건 육화. 어. 자, 열이 형님 카톡 아이디죠. 카톡 아이디 없어요, 이제. 어.
자, 말디니 육화 살까? 그 말디니 살까? 누가 더 나을까요? 아, 말디니. 두 중에 빠른 거. 자, 사억이면 훨씬 좋은 팀 많은데 이런 팀 초보한테는 답답할 듯. 음. 장단점이요. 장단점이 있지. 자, 열이 형님, 제가 벤큐 모니터, 어, 지더블유 이사칠공 에이치 샀는데 하업으로 해도 렉 걸려요. 그래픽카드 바꿔놓은 거 아니면 씨피유 바꿔놓은 거 컴퓨터가 안 좋아서. 어, 글쎄요. 사양을 봐야 되는데. 어. 열이형 컴퓨터 추천할게요. 자, 열이형 컬처랜드 오버워치에 맞는 금액 충전하고 배틀넷 들어가서 컬처랜드 아이디 주면 끝인가요? 내일 사려고 하는데, 어, 한, <clears throat> 한국 계정 그래요. 자, 삼십이 미터서 안 되는데 며칠 뒤에 컴퓨터 사거든요. 근데 지금 사놓으면 아이디 계속 남아있나요? 네. 아이디는, 어, 영원하죠. 아, 덧글놀이 끝났네. 아이씨, 덧글 많이 달았다. 자, 덧글놀이 끝났으니까 이제, 어, 썸네일 놀이로 갈까? 가만있어 봐. 구글 그 메일 왔나? 구글에서 내 거 계정 저기 고쳐준다 그랬는데. 아, 나도 아, 유튜브 스트리밍 하고 싶다. 어, 이제 몇 개 올라왔네요. 좋아, 좋아. 방송 하루면 조회수 꽤 찍으실 때 뭐 뜻이, 무슨 뜻이지? 어. 어, 감스 S 들어가시고, 어, 들어가요. 전설 A 사백일 점. 어, 이길 수 있나?
아, 아, 그런 뜻이야. 오케이. 어. 그 영상에 따라 달라요. 좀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상도 있고 싫어하는 영상도 있어갖고 어떤 영상은 좀 어, 많이 올라가고 어떤 영상은 어, 별로 안 올라가고 조회수가 그러더라고요. 또 썸네일에 따라 썸네일 잘 만들면 또 썸네일 빨 또 있긴 있는 것 같아. 자, 참여도가 거꾸로. 아, 이거, 이거 그렇다고 진짜 거꾸로 하면 못 알아볼 것 같네요. 어, 계란 들어가. 계란이 들어가고. 다들 마지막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잠시 후 녹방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심심할 수도 있을 거야. 어, 삼억 최강 일 카 스쿼드. 요거는 조금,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저번에도 일 카 스쿼드 만들었는데, 어, 그거 인기 많더라고. 아, 요거는 저거, 다른 걸로 만들자. 요거는 피파 이미지 있는 거 있거든요. 그걸로 만들자. 아, 이걸로 만들까? 좋아. 믿고 쓰는, 어, 일 카 총, 총집합 이렇게 하자.
어, 어제 상남자, 어, 그것도 잘 나오더라고. 어, 그것도 조회수 괜찮아. 아, 예리한데? 어, 쏜너브. 그거 쏜너브는 거 아니었어, 그거? 본인, 본인 거라서 지금 되게 관심 있게 조회수 지금 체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제 그거 본인 거였죠? 그래서 지금 그걸 체크하고 있는 거지. 당연한 거지. 근데 당연한 거지. 자기 거니까, 어, 챙기게 되는 거 당연한 거지. 어. 아, 아, 쏜너브 대장가구나. 미안. 아, 대장가구나. 오케이. 자, 칠억 범죄자 스쿼드. 음, 요것도 그러면, 어, 있는 걸로 쓰자. 아, 이건 너무 배경이 밝, 밝다. 배경이 약간 어두, 어두운 게, 어, 좀 좋거든. 아, 이걸로 할까? 어, 좋다, 이거. 칠억. 범죄자. 어, 범죄자. 살인. 범죄자 총집합. 부당하지. 본인 거 본인이 알지. 그거 내가 어떻게 봐. 자, 칠억. 음, 전과자 스쿼드. 너도 범, 너 그런 놈이었어? 아, 이거 좋은데? 너 그런 놈이었어. 어, 이거 좋은데? 어, 아, 이거 좋다.
구단가치 천삼백억이면 엄청 좋은 건데, 어, 자랑하는 겁니까 지금? 음, 아유, 다른 사람들은 엄청 부럽겠는데요. 내 구단 가치 몇 배야? 씨. 방송 봐달라고? 아이디를 받아서? 아, 그런 건 안 돼. 그런 건, 어, 그런 건 안 해요. 그런 건 안 하고. 어, 이게 마지막인가? 이게 마지막인가? 아, 다 됐네, 다 됐어. 아, 거꾸로 스쿼드 저거는 다시 만든다. 저거 마음에 안 든다. 참여도 거꾸로 스쿼드. 얼마였지? 사억 참여도 거꾸로 스쿼드였나? 어. 사억 가출 노침투. 뭐, 막, 음, 막간 스쿼드. 무슨 색깔 없지? 빨, 빨로, 분홍색.
라르손 드록바, 아, 헤딩, 헤딩 안 해도 되면은 라르손, 헤딩 꼭 해야 되면 드록바. 어휴, 손러브님 잘하시네요. 스타일 따라 다른 거지. 렐러스 느려서 다들 싫어하, 싫어하던데 렐러스 안 좋대요. 나도 렐러스 좀 관심이 많은 편인데, 어, 렐러스에 대한 평을 많이 들었는데 별로 안 좋대. 자, 마지막 영상이 이게 되겠네.